정말 절실한 문제는 사흘 뒤 판문점 회담에서 아마 큰 또 기대 이상의 성과가 도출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, 이것들을 하나하나 실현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엄청나게 많은 법과 제도 또 문화적 이질성, 경제적인 차이 문제가 있을 겁니다. 그런 점에서 가장 전통적인 그리고 인간의 그 숨결이 살아있는 이렇게 우편 교류야말로 남북에 막혔고 닫혀있고 떨어져 있던 관계를 복원하는데 일차적이고 원초적인 통신수단이 아닐까 싶습니다. 외교통일위원회의 위원으로서 이러한 것이 좀 더 실질적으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뒤에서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으로 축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